지구를 오염시키는 원인 가운데 한 가지인 플라스틱을 친환경적으로 재생해 재활용품으로 만들어내는 퓨어사이클 테크놀로지스가 최근 삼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에 성공하면서 주가 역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체의 주가는 연초 이후 삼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 최근 일 년 사이 두 배 이상 랠리했습니다. 플라스틱 폐기물과 미세 플라스틱의 문제점이 크게 부각되면서 업체의 성장 잠재력을 낙관하는 의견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퓨어사이클은 이천십오 년 플로리다주에서 간판을 올린 스타트업으로 플라스틱 재생 및 재활용에 관한 특허 기술을 쥐고 있습니다. 혁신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공정은 가정이나 산업체에서 배출되는 플라스틱 폐기물에서 색소와 냄새, 그 밖에 다양한 오염물질을 분리해 신제품과 거의 같은 특성을 가진 이른바 초순도 재생, 즉 UPR 수지로 전환하는 기술로 프록터 앤 갬블이 개발하고 퓨어사이클이 상용화 및 라이선스를 받아 구현했습니다. 퓨어사이클은 재생 폴리프로필렌을 가공하는 과정에 완전한 순환 구조를 실현하는 기술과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피는 세계적으로 생산량이 가장 많고 용도가 광범위하면서 내구성이 뛰어난 플라스틱으로 꼽히지만 회수율이 낮은 실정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연간 피피 생산량이 천칠백억 파운드에 이르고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오 늘어났습니다. 피피의 재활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한 퓨어사이클이 투자자들 사이에 관심을 끄는 데는 지속적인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가 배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퓨어사이클은 커다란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백오십팔만 달러의 매출액을 달성하며 창사 이후 첫 매출액을 올렸습니다. 같은 기간 업체는 주당 영 점 이칠 달러의 순손실을 냈습니다. 업체가 삼 분기 손익분기점 도달을 목표하는 가운데 월가는 업체의 본격적인 성장이 이제 시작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월가는 이 분기 업체의 매출액이 천사백만 달러로 껑충 뛰는 한편 주당 순손실이 영 점 일구 달러로 축소되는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연간 매출액은 육천백팔십만 달러로 예상되고 주당 팔십 센트의 순손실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업체는 유월 십칠일 시리즈 B 영구전환 우선주 발행을 통해 삼억 달러를 확보했습니다. 월가의 시선을 끄는 대목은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이끄는 듀케인 패밀리 오피스가 투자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업체는 이번 자금 조달을 통해 미국과 유럽, 아시아 전역의 사업 확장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월가도 전환 우선주 발행 성공이 업체의 성장을 크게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육억 달러의 에비타 달성 목표가 실현 가능하게 됐다는 의견입니다.